한국에 카카오톡이 있다면 일본에는 라인이 있죠. 일본의 국민톡 앱인 라인이 한국 기업 네이버의 관계사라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이 라인 및 라인페이 계정에 부정 로그인 사기에 의해 계정이 탈취되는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한 달간 약 사천 명 이상의 로그인 도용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사용자의 의도치 않는 메시지나 타임라인 게시물이 올라가는 경우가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으며 심지어 피싱에 의해 계정 암호 및 에스엠에스 인증 코드를 속여 영구적으로 계정을 탈취하는 패턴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의 작품임을 알고 있지만 울며 겨자 먹기로 사용하고 있는 일본 네티즌들 답답한 심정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관련 기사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을 함께 보시죠. 라인페이라니 무서워서 사용할 엄두가 나지 않는다.
제발 비슷한 앱을 국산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어. 라인과 같은 통신 툴이 유용하다고 모두 평가하고 있으니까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정말로 보안이 잘 되는 것을 만들어 주었으면 한다. 이것도 훌륭한 인프라 투자라고 생각하는데 우수한 아이티 인재 육성과 함께 좋은 장소를 제공해줘요. 라인은 처음에 친구의 권유로 사용했습니다만 스마트폰의 배터리를 많이 잡아먹는 것과 한국계 기업에 깊이 들어가고 싶지 않아서 설치 삭제했습니다. 그 후 회사 사람이 사용하니까 어쩔 수 없이 앱은 다시 넣었지만 유사시에 정보 등을 몽땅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면 적극적으로 사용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라인이 일본에서 크게 유행하는 것을 보고 망신이구나라고 솔직히 생각하고 있어요. 뭐 일본 기업이 그런 앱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은 있습니다만 이런 위험성이 있는데 회사는 왜 강제적으로 이를 사용하라고 할까? 무료로 편리한 것에는 함정도 있습니다. 라인은 국교 단절 직접 나라의 기업이라서 인스톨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할 생각은 없다. 해야 할 상태가 되면 내 폰을 버릴 것. 이런 나라의 기업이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 기분 나빠서 어쩔 수 없다. 심지어 라인페이 이런 기업의 개인정보 생년월일 알려주고 싶지 않다. 도코모나 일본 기업이 진심으로 라인을 대신하는 앱을 개발해 확산하면 좋겠다. 어쩔 수 없이 쓰고 있지만 라인은 쓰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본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일본 이외의 나라에서 라인은 마이너 앱이므로 일본도 슬슬 라인에서 벗어나는 편이 좋다고 생각해.
라인은 원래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불필요한 기능을 늘려 보안 안정성이 떨어지게 됐다. 이것도 저것도 한국에 팔려가고 나서 신속하고 확실한 메시지 교환이라는 본래 목적도 버린 앱입니다. 십 년 가까이 전에도 정보 유출이 화제가 됐었지. 당시 라인이 점차 보급되는 단계였지만 설마 이렇게 일반적이 되리라고는. 라인을 사용하지 않는 것에 놀라는 시대가 되어버렸지만 한국 기업이든 뭐든 확실하게 대응해달라. 왜 관공서가 라인 사용을 권장하는지 의문. 분명 한국과 일본 법인은 별개의 회사로 되어 있지만 여차하면 본사가 한국 정부에 정보를 공개할 가능성이 있다. 과거에도 라인사는 한국 정보국에 제보한 것을 인정했다. 보안의식이 높은 러시아나 중국에서는 쓰이지 않지. 그런 거잖아. 그렇다고 해도 이렇게나 침투해버렸으니 이제 와서 일본에서 바꾸는 것은 힘들겠지. 최근 몇 년간의 대응을 봐도 정말로 일본은 한국의 속국 같아.
지금까지 라인 앱 관련 소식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을 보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뉴스였습니다.